아, 여기는 양재동 현대기아 본사가 있는 곳입니다. 아, 여기 지금 현대기아 본사 건물 앞에 팔 년째 내부 고발 문제도 해결 않는 정의선을 규탄하는 피켓과 농성장이 있습니다. 회사 규정대로 내부를 고발한 것이 오히려 해고로 이어지는 우리나라 재벌 대기업의 횡포를 부리고 있습니다. 팔 년째 길거리에서 투쟁하고 있습니다. 여기 양재동 현대기아 본사 앞에서 텐트 농성 중입니다. 아, 지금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아, 이곳에서 천막 농성을 하고 있는 내부 고발자 해고자 박미 동지의 농성장입니다. 아, 생존권 투쟁 팔 년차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 아, 그러나 현대기아 본사 자본 측은 지금 전혀 어, 해결의 대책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는 양재동 현대기아 본사 앞입니다.